안녕하세요. 정아무개입니다. 오늘 영상은 왓투바이 홈페이지와 함께 일본 친구들에게 인기 많은 기념품 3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왓투바이 홈페이지는 외국인 교환학생이나 외국어 바이어 혹은 여행산업 종사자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홈페이지라고 하는데요. 굳이 번거롭게 기념품을 사러 돌아다닐 필요 없이 그냥 호텔방에서 간단하게 주문하시면 짐이 될 필요 없이 공항까지 픽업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홈페이지예요. 또 한때 저희 K-뷰티가 흥행하면서 해외에서 짝퉁 한국 화장품들을 파는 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왓투바이에서는 진품 한국 제품만을 취급하고 있다고 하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일본 친구들에게 주면 좋을 기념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김이에요. 김. 전 사실 이게 진짜 의외였는데 밥이랑 먹는 후리카케라는 조미료가 있는데 거기에도 김이 들어가 있기도 하니까, 그리고 더욱이 일본도 꽤나 큰 김 생산 국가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한국 김을 왜 좋아하지 싶었거든요. 근데 일본에 있으면서 알게 된 게 한국처럼 네모 김처럼 간이 되어 있는 그런 김을 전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더욱이 한국보다 김이 좀 비싸더라고요. 여태까지 김 선물을 한 것 중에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가장 보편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건 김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허니버터 아몬드인데요. 이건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제 또래에게 선물 줄 때 종종 사는 건데 허니버터 아몬드가 얼마나 인기가 많냐면 2021년에 봄 신상품으로 배스킨라빈스에서 허니버터 아몬드 맛 아이스크림이 나오기도 했다더라고요. 허니버터 아몬드 자체는 일본에서도 이제 수출이 좀 된 편인데 특별하게 선물하고 싶다면 작은 사이즈 버전으로 여러 가지 종류로 골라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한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혈중 농도는 카페인과 알코올로 이루어진 민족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추천품은 스틱커피입니다. 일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디저트의 나라의 약간 카페 음료 같은 이미지가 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한국 스틱커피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일본 인스턴트 커피에서는 한국의 스틱커피가 좀 맛보기 힘들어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살고 있는 친언니도 같이 느낀 부분인데 친언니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한국에서 카누를 진짜 거의 한 박스씩 들고 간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갔는데 일본 인스턴트 커피는 일단 기본적으로 신커피가 많다 보니까 커피 취향이 안 맞아서 못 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한국 인스턴트 커피가 저렴하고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고 의외로 한국 드라마에서 보고 관심을 갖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제품들 이외에도 왓투바이 보시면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음식이나 음료, 일상용품 등 여러 가지 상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혹시 주변에서 한국을 여행하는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본 홈페이지 추천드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영어랑 중국어, 일본어를 지원을 하고 결제 통화 자체도 달러, 엔, 위안, 유로까지 지원이 되더라고요. 결제 수단도 페이팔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인 친구분들의 경우에는 여기서 결제를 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왓투바이와 함께 일본인들에게 주기 좋은 기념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친구분들은 뭘 좋아하셨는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은 한 해 마무리하세요. 안녕. 뿅.